둘 병렬이죠. 네, 여기 접속사 that이 빠져 있습니다. 명사절 접속사 that이고요. 뒤에 because of 명사로 what절이 와 있어요. what 앞에 명사 없고 뒤에 it의 목적어가 없죠. Because of는 due to, owing to, on account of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둘이 병렬. Amount of olive oil number로 바꾸면 틀립니다. amount를 number로 바꾸면 복수명사를 써야 되거든요. 틀려요. 얘는 that food pattern 이라는 지시 형용사. 얘는 다시 접속사 that이죠. 명사절 접속사 that. 뒤 완전합니다. what 쓰면 틀리고요. 자, 이 that은 앞에 있는 research를 꾸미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surfacing의 목적어가 아닙니다. 뒤에 보면 관계대명사잖아요. 이 자리에 what을 출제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앞에 명사 없고 뒤에 불완전하니까. 근데 이미 이 자체로 문장이 완전한 겁니다. 그러니까 자동사가 돼서. 이 자리에 what을 쓰면 틀리고 음, 사형식이니까 누구에게 무엇을, 그 다음에 이 that도 주격관대로 앞에 photochemicals, 아, phytochemicals군요. phytochemicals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수동사, 얘는 서술형이 가능하고 얘랑 얘랑 병렬이죠. Provide add, each 단수, 단수 동사. That serves라는 건 앞에는 compound 꾸미고 있고 serving 해도 똑같습니다. If you don't는 unless로 바꿔도 되죠. Unless you eat. If you avoid 다 현재 시제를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That guards는 얘를 꾸미고 있는 거라 guarding 해도 똑같고. 네, 어법은 출제 가능하고 어, 얘는 서술형도 가능합니다. 내용 한번 볼까요? 질문하면 보통 주제가, 주제가 녹아져 있어요. 왜 지중해에 있는 사람들이 더 오래 살고 더 낮은 발생률을 갖고 있지, 질병에? 왜 그러지? 어떤 사람 말하는데 그거 그들이 먹는 것 때문이라고 말해. 그들의 식단이 가득 차 있거든. 신선한 과일, 생선, 야채, 통곡물, 견과류로. 이러한 문화, 지중해 문화에 있는 개인들 레드 와인을 마시고요. 상당한 양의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요. 왜 그러한 음식 패턴이 건강한 거야? 이런 음식 패턴. 한 가지 이유는 그들이 다채로운 색상, 그러니까 다양한 색상을 먹기 때문이야. 이게 진짜 주, 주장입니다. 이쪽 파트가. 왜 그런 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오래 살아? 음식 때문인데, 그럼 그런 게 왜 건강한 거야? 아, 그거 다채로운 색상을 먹는 거여서 그래. 이 they라는 건 지중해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 점점 더 많은 연구가 표면으로 올라오고 있어. 보여주는 우리한테 이득을 수천 가지의 다양한 phyto 생화학물. Phyto는 어, 식물이래요. 음식에 존재하는 이러한 건강하고 영양가가 없는 화합물은, 이게 좀 웃기죠? 건강한데 영양가가 없는.
화합물은 식물에서 제공합니다. 색상과 기능을요. 식물에게. 그리고 더해주죠. 건강을 인간의 몸에. 이게 좀 이상하지만 건강하지만 영양가가 없는 화합물이라 해야 되는데 잠깐 이렇게 썼습니다. 그냥 건강하고 영양가가 없는 화합물, 얘네들이 색상과 기능을 제공한대요. 요놈들 phytochemicals가요. 음, 각각의 색상은 이어져 있어요. 특정 화합물이랑 특정 화합물과 이어져 있는데 제공하는 특정한 기능을 몸에서. 예를 들어 볼게. 너가 보라색 음식을 먹지 않는다면 너는 아마도 놓치는 거야. 어, anthocyanins, anthocyanins. 이게 뭐냐면 중요한 뇌를 보호하는 화합물이래요. 비슷하게도 너가 녹색의 음식을 피한다면 너는 클로로필이 부족한 거야. 엽록소죠. 엽록소. 네. 식물에 이게 oxy가 산소거든요. 안티니까 산화를 방지하는 것입니다. 너의 세포가 아, 너의 세포를 피해로부터 지켜주는 산화제지. 산화 산화 방지제. 산화제라고 하면 안 되지. 산화 방지제. 주장은 여기 있습니다. 다채로운 색상의 음식을 먹어서 건강하대요. 크게 요약하자면 지중해 사람들이 건강한 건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먹어서 그렇대. 어, 설명문에 가깝기 때문에 순서 내주는 게 좋고 삽입을 또 내도 됩니다. 원래 삽입이 요 문장이죠. 근데 요 주제문 여기를 또 내도 되고 여기다 빈칸 뚫어도 좋죠. 이거. A palette of colors. 크게 정리하면 왜 지중해 사람들 더 오래 살고 질병 발생률이 더 낮아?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먹는 것 때문에 그래. 식단은 신선한 이런 걸로 가득 차 있고 이러한 문화 개인들은 레드와인 마시고 올리브유도 많이 쓰거든. 그럼 그게 왜 건강한 거야? 그런 음식 패턴이? 그 사람들이 다양한 색상을 먹어서 그렇대. 더 많은 연구가 나오고 있는데 음, 수천 가지의 다채로운 생화학물의 이익을 보여주는 음식에 존재하는 이러한 건강하면서 영양분이 없는 화합물들은요. 식물 속에서 색상도 주고 기능도 줘요. 식물한테. 그리고 몸에는 건강을 주고 각각의 색상은 특정 성분, 화합물이랑 이어져 있는데 특정 기능을 하는. 예를 들어 보라색 음식 안 먹니? 그럼 너 뇌를 보호해주는 화합물 놓치는 거야. 너 녹색 음식 안 먹니? 그러면 너의 세포를 피해로부터 막아주는 어, 식물의 산화, 산화 방지제를 놓치는 거야.
네, 이렇게 해서 끝나죠? 어, 순서 좋고 삽입도 내도 좋다고 했죠. 여기. 그리고 글 자체 내용은 되게 쉽기 때문에 다양한 색상 먹으면 건강에 좋은 거죠. 그게 지중해 사람들이 왜 건강하지? 다양한 색상의 음식 먹어서. 그렇게 해서 끝나기 때문에 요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